높이 높이 올라갑니다. 하나, 둘, 셋, 아래로 슝. 호호 뛰어라. 나비처럼 활활활활 날아가요. 씩씩하게 그리그리그리 돌아라. 높이 올라갑니다. 하나, 둘, 셋, 아래로 슝.
오랜만이다, 비누방울. 빨리 자, 경유. 어머, 찍는 거 어떻게 알았대? 오오! <laughs> 엄마 여기 있네요. 와, 이빨 많이 자랐네. 뭐야, <laughs> 안 자고 자꾸 이러. 오나 좀 저지레 하는 소생. 그가 온다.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. 다시 간다. 어디가 또? 내가 뿡이 방금 목욕시켰어.
잘했어.
일요일날 김천 가는 거 웅이 데려갈까?
아닌데 내가 뭐
내 데려갈게.
내가 힘들 것 같아.
한 시간 거린데 뭐. 응?
그렇게
반응이 영 시원찮으면 놔두고 하고.
편하더래.
동렬아,
어?
너의 이 오 분 동안의 리액션으로 일요일이 편해지냐 안 편해지냐가 달려있어.
아니 편.
아니, 애를 데려갈까 싶은데, 어? 아들이 너무 보고 싶고 못 참겠으면 놔두고 하고.
어, 잠깐 참을 수 있어.
아, 애기 안 봐도 돼, 하루는?
뭐, 몇 시간 못 보는 거야, 괜찮아.
이혼이 데려가?
응, 데리고 갔다 와. 바, 바람 쐬고.
형들아, 카메라 앞이라고 이렇게 쿨한 척하면 나 다시 오니 놔두고 갈 수도 있어.
데리고 갔다 와.
쿨한 척 말고 진심으로 나한테 부탁해봐.
응. 어, 갔다 와. 같이 갔다 올래?
조금 더 써야겠어.
갔다 와줄래?
고맙지?
고마워.
빨리 사랑한다 해, 나한테.
응, 사랑해.
날 보면서.
응, 사랑해, 씨.
오나 벌 쓰고 있어? 김연이 쫓아간다! 도망가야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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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니 엄마! 엄마! 엄마 해줘 빨리. 엄마! 아, 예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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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예, 베이비. 침 왜 이렇게 많이 흘리는데. <laughs> 아, 지지, 침. 아! 안 된다 했지. 이놈! 자식이 땀을 왜 이렇게 흘리나. 이제 앉아오나. 멍 때리는 진이연 이야 이야 어. 두구둥둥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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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둥둥둥. Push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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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ush. Oh yeah 자기, oh yeah 자기. 아우 빵구 냄새. 응아했어? 아우 빵구 냄새야. 아우 빵구 냄새가 무슨. 오이. 아 김지호 빵구 냄새. 씨. 아니 빵구 냄새 지독하다. 아 그만 좀 껴. <laughs> 똥 싸시는 중입니다. 똥 다 쌌어? 아이 싸웠어? 똥 다 쌌어? 똥 다 싸. 똥 싸다가 힘이 나갔어? 아 힘들어? 아 힘들어.
붕붕붕붕 붕붕붕붕붕붕 붕붕붕붕. 아빠로 간다 오나. 슝. 윙윙윙윙윙. 아야! 그냥 흔들면 되는 게 아니고. 엄마를 보고 있구만. 잠오지니. 진이온 잠오지. 왜 낮잠 안 자노? 우리 세 시 반이나 됐는데. 자러 갈까? 아니야. 에너자이저다, 에너자이저. 아따, 오늘 낮잠도 안 자고. 가오라 가오라, 이 세상에서 네가 제일 예쁘니? 아휴, 오늘, 오늘 잠이 안 와? 조그만 거 다 건드려보네. 스티커 놔둔 거 어떻게 알고? <laughs> 스티커 놔둔 거 어떻게 알았어? 여기 스티커 붙여오니. 음, 스티커 어떻게 되는 거지? 아예 입에 넣는 건 아니고. 어디 붙여야 돼요, 스티커를? 여기 붙이세요. 여기 붙여, 오나. 스티커 여기 붙여. 아! 입에 넣는 거 아니야. 왜? 뗐어 또? 붙이라고. 왜 이렇게 잘 떼? 아이, 줘! 진짜 왜 이렇게 광기가 왜 이렇게 신난 거야? 이렇게 열심히 놀다가 엄마가 일어나면 난리를 치겠죠? 아, 허리 아파라. 스티커 만질 때는 엄마 가든지 말든지 관심도 없구만. 뭐 예의상 한번 울어주냐? 몇 시간째 안 자냐 지금? 열한 시부터 열한 시에 깼잖아. 열두 시, 한 시, 두 시, 세 시. 지금 다섯 시간째 안 자고 있니? 잠 안 오냐? 스티커를 붙이고 놀아요. 띠용. 내가 봤을 때 오늘 잠 와.
어, 나 저지레 좀 하지 마. 손톱깎이 너 언제 꺼냈어? 아, 진짜 저지레 많이 한다. 니가 왜 저지레를 하지, 온이가? 저지레 하지 마. 저지레 하지 마. 저지레 좀 그만해.
이건 누가?